안녕하세요. 소나기TV입니다. 인기의 정점을 찍었던 코미디언이지만 각종 사고와 논란에 연루되며 충격을 안겼던 방송인 서세원이 캄보디아에서 사망설이 보도돼 화제를 모은 가운데, 그가 이렇게 사람들의 민심을 잃고 추락하게 된 과거와 더불어 그의 유산이 누구에게 상속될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과연 무슨 사연일까요? 코미디언이자 방송인 서세원이 2023년 4월 20일 캄보디아에서 사망했다는 보도가 나와 세상을 들썩이고 있습니다. 한 신문은 서세원 사망, 금일 오후 1시경 미래병원에서 링거주사 맞다 심정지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캄보디아에서 사업차 정착하고 있던 서세원이 이날 오후 1시경 한인병원에서 링거 주사를 맞다 심정지 상태인 것으로 알려짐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사망설에 충격을 준 서세원은 1956년생 향년 68세로 1979년 TBC 라디오 개그 콘테스트를 통해 데뷔한 후 대부분의 활동은 MBC에서 했으며 MBC에서 활동하는 동안 011 청춘행진곡, 일요일 일요일 밤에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누렸습니다. 특히 당시 대한민국 대중들이 개그맨 하면 떠올렸던 몸개그를 하거나 바보 흉내를 내면서 사람들을 웃기는 연예인이라는 통념을 깨고 특유의 말발을 무기 삼아 말로 웃기는 개그맨의 길을 연 사람이라고 합니다. MC로서도 유능해서 훗날의 유재석, 강호동, 신동엽과 같은 개그맨 출신 MC들이 단순히 진행자 역할에 그치지 않고 프로그램 전체를 기획하고 조율하는 주도적인 역할을 맡을 수 있는 토대가 되어준 전설적인 개그맨이라고도 전해지죠. 이후 서세원은 서세원의 스타 데이트를 진행한 경험을 밑바탕으로 1990년대 중후반부터 토크쇼 진행자가 되었고 2000년대 초반까지 KBS ETV의 간판 프로그램인 서세원쇼로 흥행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코미디 세상만사, 공포체험 돌아보지마, 가요 산책 등 방송계에서 폭발적인 위세를 누리며 데뷔 20여 년이 지난 1990년대 후반까지도 김국진, 이경규 등의 버금가는 위치를 지키고 있었죠. 이렇듯 서세원은 신인 때부터 인기를 끄는 스타로 바뀌는 시대 흐름에 맞추어 하는 족족 성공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는 최강 커리어 희극인이었습니다. 그야말로 단 한 번도 전성기가 아닌 적이 없을 정도로 악마의 재능을 지녔다고 말할 수 있었죠.
그런 그는 어느 날 갑자기 당시 모델로 데뷔하여 방송가에서 매우 촉망받는 인물이었던 서정희와 결혼을 발표합니다. 그녀는 당시 20살이었기에 대중들은 그녀가 연예계 생활을 은퇴하고 한 남자의 아내로 살며 행복한 삶을 살겠구나 생각했죠. 하지만 이후 밝혀진 서세원의 만행에 사람들은 그를 질타하며 그에게 등을 돌리게 되는데요. 서정희가 서세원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제기하며 그들의 이혼 사유가 가정폭력 때문이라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2014년 5월 10일 서세원이 서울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한 자신의 오피스텔 지하 2층 로비에서 서정희에게 전치 3주의 상해를 입힌 사건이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그는 단지 서정희가 자신과 다른 교회를 다닌다는 이유로 서정희를 폭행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더욱 충격을 받았죠. 이에 서세원은 사실이 아니라고 했지만 2014년 7월 24일 MBC에서 방송된 리얼스토리 눈에서 서세원이 서정희를 폭행하는 CCTV 장면이 공개되었습니다. 충격적이게도 저항은커녕 몸도 못 가누고 쓰러진 서정희의 왼쪽 다리를 잡고 땅바닥에 질질 끌고 다니는 서세원의 모습이 공개되었고, 서세원은 서정희의 목을 조르고 도망가려다 넘어진 서정희를 붙잡아 엘리베이터와 복도 안으로 끌고 다녀 그녀에게 상해를 입혔습니다. 이후 서정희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서세원이 딸 또래의 내연녀와 외도를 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주장까지 하면서 안 그래도 위의 사건들로 인해 추락하던 서세원의 이미지는 더 바닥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또한 2015년 서세원의 폭행 관련 형사 소송에서 서정희는 충격적인 진술을 통해 그동안의 삶이 어느 정도 힘들었을지 추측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서정희는 19살 때 서세원한테 강간을 당했는데 사회적인 분위기로 인해 이를 침묵할 수밖에 없었고, 나는 기독교 신자였기에 순결을 가져간 서세원과 어쩔 수 없이 결혼했다. 남편이 무서워서 이혼할 엄두조차 못 내고 32년간 서세원에게 붙잡혀 살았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폭로들이 줄줄이 이어지며 세간은 경악을 금치 못했죠. 그들은 연예계 대표 인고 부부로 알려져 있고 슬하에 훌륭한 딸과 아들도 있어 정말 화목한 가정이다라고 알려졌던 그들이 사실은 모두 거짓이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둘은 가정폭력 등의 사유로 합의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서 서정희는 서세원과 이혼 당시 내연녀를 언급한 바 있는데요. 과거 서세원은 당시 이를 강력하게 부인했지만 이후 서세원은 공항에서 임신한 여성과 함께 목격되어 화제를 모았고 결국 그는 서정희와 이혼 1년 뒤 서세원의 딸 서동주와 3살 차이밖에 안 나는 해금 연주자 김모 씨와 재혼했습니다. 이때 서세원과 김 씨 사이 태어난 딸이 그가 이혼 과정에 있던 2015년 태어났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서세원이 상간녀와 결혼한 게 아니냐라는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정희는 앞으로 진짜 서정희로 살겠다. 부디 새 가정을 꾸린 그분도 멋진 삶을 살길 기도한다며 서세원을 향한 응원까지 전하는 대인배의 모습도 보여졌습니다. 많은 사생활 논란과 인성에 관한 구설수에 오르며 사람들에게 잊혀져간 서세원은 2023년 4월 20일 오후 1시경 캄보디아 프놈펜 소재 한인병원 미래폴리클리닉에서 링거 주사를 맞던 중 심정지 상태에 빠져 사망했습니다. 서세원의 임시 빈소는 캄보디아 프놈펜의 한 사원에 마련됐으며 애초 현지에서 화장을 하고 장례를 치르려 했으나 딸인 서동주가 반대해 냉동 보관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서정희와 서세원의 딸인 서동주는 예초의 가정폭력을 경험했던 일화와 서세원이 자신을 죽이겠다며 협박한 일, 자신의 이름으로 대출 사기를 저지른 일 등 자신의 아버지 서세원의 그간 일들을 비판하는 내용이 실린 책까지 출간하였으나 아버지가 당한 비보에 깊은 슬픔에 빠졌다고 전해집니다. 서동주 소속사 관계자는 서세원의 사망 소식 관련 현재 서동주는 소식을 듣고 너무 슬퍼하고 있다며 서정희 역시 서세원의 사망 소식에 가짜뉴스일 것이라며 믿지 못하는 반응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듯 서동주는 2020년 SBS 김수미의 밥은 먹고 다니냐에서 아빠와 연락하지 않는다, 안 한 지 오래됐다면서 그냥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다. 못 보더라도 잘 지내면 좋겠다고 새 가정에서 현재의 가족들에게 충실한 좋은 아빠가 되길 바랐던 딸이었기 때문이죠. 서세원의 사망 소식을 듣고 가장 먼저 병원으로 달려가 주검을 최초로 확인한 사람은 서세원과 친하다고 알려진 박현옥 전 캄보디아 한인회장으로 전해졌습니다. 박현옥 전 회장은 소식을 듣고 병원에 갔더니 이미 심정지 상태였다라며 형수님과 딸이 제일 안 됐다. 재혼한 부인 김연아 씨는 혼절해 말도 못하는 정도라며 서세원의 23살 연하 아내의 현재 근황을 밝혔습니다.
이어 박 전 회장은 8살 어린 딸한테는 아빠 한국 갔다고 얘기했다. 아직 아빠가 죽은 걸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이제 만 8세가 된 딸의 상황도 함께 전했습니다. 또한 그는 서정희 씨와 이혼하는 과정에서 잘못 알려진 사실이 많아 안타깝다. 여기서도 고인을 안 좋게 보는 분들이 있는데 내가 옆에서 본 서세원 씨는 인간적이다라며 나와 함께 시골 교회에서 선교사로도 활동했다라고 부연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지금도 한국에서 돌아가신 분을 흉보고 욕하는 분들이 있더라. 명복을 빌어달라라고 간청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부탁과는 달리 서세원의 그간 행적을 봐온 대중들은 추모하는 분위기는 거의 없고 그를 바라보는 시선은 여전히 따갑습니다. 인과응보라거나 가정폭력범이었을 뿐 그 누구에게도 애도 받지 못하는 쓸쓸한 죽음. 망자에 대한 예의다 생각하고 입 밖에 내진 않았지만 예전 뉴스에 서정희를 때리던 장면이 잊혀지지 않는다, 벌받은 것이다 등의 반응이 대표적입니다. 사람들에게 많은 웃음을 주며 기쁨을 주었지만 그 웃음 뒤 숨어있던 인간의 이중성. 죽음이라는 것은 슬픈 일이기도 하고 죽은 이를 위해 추모를 하는 것이 당연한 일인데 세상을 갑자기 등지고 죽음에 이르러도 많은 이가 슬퍼하지 않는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남은 가족분들은 허망하기도 한 마음과 그간 받았던 상처, 또 이번에 일로 인해 받았을 상처를 잘 극복하셔서 앞으로 좋은 일들만 있으시길 바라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소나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